할렐루야. 아멘. 주님을 사모하는 심령들 가운데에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 들려주시는 귀한 저녁 되는 줄 믿습니다. 사모함으로 우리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 가운데 가장 큰 복이 있다면 바로 만남의 복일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어떤 사람을 만나냐에 따라 그 사람의 삶이 바뀐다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좋은 만남을 허락해 달라고, 또 우리 자녀들에게도 좋은 만남의 복을 허락해 달라는 기도를 우리가 많이 합니다. 만남의 축복에 대해서는 많은 말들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간에는 한 영화와 함께 제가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2005년 미국에서 개봉한 영화 가운데에 코치 카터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주인공인 켄 카터라는 인물이 등장하는 그런 영화인데요. 이 카터는 리치몬드 고교 시절 농구팀 최고의 선수였습니다. 한참 시간이 지나 중년이 된 그는 농구 선수가 된 아들을 둔 평범한 아버지로 스포츠 용품점을 운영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에게 모교인 리치몬드 고등학교에서 농구 코치를 맡아달라는 그런 제안이 옵니다. 카터는 망설였지만 리치몬드의 흑인 아이들을 위해 이 코치를 맡기로 결정합니다. 리치몬드의 흑인 학생들은 80% 이상이 대학 갈 확률보다 감옥에 갈 확률이 높은 그런 아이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그 동네에서 자라온 부모님들도 그러한 일을 경험하면서 자라온 그런 부모들이었고, 자녀들은 반복적으로 그렇게 될 확률이 매우 높은 학생이라는 것을 이 카터 코치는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체육관에서 처음 학생들과 대면하는 이 코치를 학생들은 보란 듯이 무시합니다. 그럼에도 카터 코치는 이 농구팀 학생들에게 지켜야 할 규칙 세 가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 상대를 존중하는 호칭을 써라. 그리고 두 번째, 훈련에 절대로 절대로 지각하지 말아라. 그리고 세 번째, 모든 수업에 출석하고 너희 학점을 C+ 이상을 유지하여라. 이렇게 세 가지의 규율을 지킬 것을 학생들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이 학생들은 규칙에 노골적으로 반발하는 그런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즉시 체육관을 나가기도 하고 또 아니나 다를까 이 코치를 향해 주먹다짐을 하려고 하는, 덤비는 그런 학생들을 제압하기도 합니다. 계약서에 반대하는 몇 명의 학생들, 수많은 학생들이 그곳을 떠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학생들뿐만 아니라 부모 또한 이들의 인성을 고치려는 이 스승의 의견에 결사 반대하여 불만을 품고 학교에 와서 이렇게 불만을 제기하는 것입니다. 그때 카터 코치는 단호히 그 부모들과 선생님들이 있는 곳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아이들은 학생 선수입니다. 학생이 먼저입니다. 라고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의 이러한 단호함과 학생들을 혹독하게 훈련시켜 연패를 거듭하고 있던 이 리치몬드 고등학교 농구팀은 승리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승리의 기쁨을 모르다가 연속적인 승리를 맛본 이들은 또 다시 이 선생의 코치의 규율에 따르지 않고 파티에 가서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흥청망청 이렇게 자신들의 그런 것을 즐기고 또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입니다. 학교에 돌아온 코치는 모든 수업을 출석하고 학점을 유지하라고 했던 약속을 지키지 않던 학생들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카터는 이에 분노하였고 체육관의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을 도서관으로 모이게 하고 말합니다. 너희들은 대학에 갈 확률보다 감옥에 갈 확률들이 높은 아이들이다. 너희의 삶과 너희 부모님의 삶을 돌아보고 어떤 인생을 원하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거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학생들은 자신의 삶을 감옥에 가는 그런 삶, 또 부모가 그렇게 살아왔던 삶을 되물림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이 학생들은 자신들이 더 나은 인생을 살기 위해 코치님이 이야기하는 모든 것을 지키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진지하게 공부를 시작하게 되고 경기 또한 이 카터 코치의 지도 아래 뛰어난 팀워크로 연승을 이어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주 토너먼트에 진출하게 되는데 우승 후보팀을 만나고 결국에는 아쉽게 패하고 맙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두에게 환영을 받고 대부분 장학생으로 대학에 진학하게 되는 그런 내용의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실제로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된 영화입니다. 실제 리치몬드 고등학교 농구팀을 이끌었던 이 켄 카터라는 실제 주인공을 배경으로 한 그러한 실화의 바탕의 영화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캘리포니아 주 최고의 코치상을 수상하였고 같은 해 시티 플라이트 뉴스 매거진이라는 잡지에 스포츠 부문에 가장 영향력 있는 흑인 미국인 10명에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이 영화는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켄 카터, 이 카터 코치는 리치몬드 고등학생들에게 농구만을 가르치려고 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카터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아무리 뛰어난 농구 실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성실하지 않은 이 학생들을 받아줄 팀이 없다라는 것을 그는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리치몬드의 학생들은 학교를 졸업하는 것이 어렵고 전과자가 되거나 그로 인해 총에 맞아 사망하는 경우가 더 많다라는 사실을 이 코치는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영화를 통해서 우리는 좋은 스승을 만나는 것, 또한 내 살면의 면면 곳곳에서 누군가를 만나는가에 따라 어떤 영향을 받게 될 수 있는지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됩니다. 만남의 축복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생각해 보는 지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좋은 만남의 축복은 누구일까요? 의심의 여지 없이 우리는 주님을 만난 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큰 만남의 축복입니다. 주님을 만나기 전 우리의 삶의 모습은 리치몬드의 학생들이 카터라는 스승을 만나기 전 험한 인생 가운데에 살아갔던 그러한 인생의 모습이었습니다. 허망하고 소망이 없는 그러한 삶, 그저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에 누리고 싶은 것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소망했던 그러한 삶이었는데, 우리 주님께서는 그러한 나의 삶에 찾아와 주셔서 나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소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그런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 우리가 함께 말씀을 묵상하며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시간, 그 주님을 의지하는 시간, 그 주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 18절 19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18절 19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먼저는 하나님께서 이사야서 61장 1절에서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회당에서 이 부분을 읽으시면서 이사야서에서 나온 그 메시아가 바로 나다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는 그러한 본문입니다. 내가 바로 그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먼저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예언의 성취를 하신 분이요, 언약의 성취를 이루신 분이요, 말씀의 성취로 오신 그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사야 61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주전 690년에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약 700년 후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장면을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 묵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가운데에 주전 690년 가운데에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700년 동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예언의 말씀이 되어 우리 주님께서 그 말씀을 성취하시고 내가 그다라고 보여주시는 그 약속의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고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만난 주님이 바로 그런 분이십니다. 때로는 더딘 것 같습니다. 때로는 막막한 것 같습니다. 때로는 견디기 어려운 순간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찾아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가 되셔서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기도회에서 이런 주님을 깊이 경험하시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주님은 마귀의 간계와 권세에서 결코 패배하지 아니하시는 주님이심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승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본문에 오늘 누가복음 읽은 우리 본문 말씀 가운데에 4장 말씀 18절부터 우리가 봉독하였는데 그 앞에 1절부터 말씀해 보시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광야의 시험에 대한 말씀이 등장합니다. 이것은 누가가 의도적으로 주님께서 결코 사탄의 권세와 유혹에 넘어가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기 위하여 이러한 본문 구조를 취하는 것입니다. 마귀의 간계와 어떠한 유혹 가운데에도 주님은 결코 넘어가시거나 무너지시거나 패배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 승리하신 주님이시고 승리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시험을 받으셨으나 결코 흔들리거나 무너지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에 이런저런 시험이 닥칠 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주님만을 의지해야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이런저런 시험이 올 때에 우리 승리하신 주님만을 의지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틴 루터는 사탄은 고도의 신학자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사탄은 최고의 신학자다 라고 이렇게 마틴 루터는 표현합니다. 사단은 사람을 속이는 것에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이 말은 다시 바꿔 말하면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노력으로는 이것을 감당할 재간이 없다라는 뜻을 표현하는 그러한 의미이기도 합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도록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다시 일어서려고 이겨보려고 해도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우리를 위하여 끊임없이 중보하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만을 의지하여 주님의 능력으로 모든 시험 가운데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우리 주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해주시는 분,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가난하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가난하다는 것은 살기 위해서는 꼭 필요하고 꼭 있어야 하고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저 내가 이게 있어도 다른 것으로 채울 수 있고 그저 내가 없어도 다른 것으로 채울 수 있으니 그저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고 그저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난 가운데에 놓여 있을 때에 반드시 나에게 필요한 것이 있는 것, 그것이 바로 가난이라는 것을 표현한다는 것이죠.
나의 생존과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있어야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 바로 가난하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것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나는 도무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나는 도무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나에게는 하나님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의 복음을 약속해 주신 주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결코 다른 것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누구나 다 부딪히게 됩니다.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또 누군가에게는 재정의 문제가 결코 해결되지 않는 문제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또 누군가에게는 건강의 문제가 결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처럼 보이기도 하겠죠. 또는 자녀의 문제가 이러할 수도 있겠습니다. 결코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문제들이 우리 모두에게는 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내 힘으로는 도무지 해결할 수 없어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문제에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문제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해결의 근원 되시는 그 하나님이 나에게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라고 나아가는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그분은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도무지 살아갈 수 없을 만큼, 죽을 만큼 힘이 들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제발 저 좀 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부르짖는 우리에게 주님은 예수님 이름 안에 있는 위로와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반드시 의지하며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믿음 안에서, 이러한 복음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참된 만족을 누릴 수 있는 그 은혜를 모두 다 경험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포로된 자에게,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신다는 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죄와 허물로 인해 사망 가운데에 놓여 있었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자유를 주신 구원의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을 도무지 이겨낼 수 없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죄와 사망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노력해보려고 하지만 결코 그 문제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죄와 허물로부터 묶여있던 우리의 삶에 참 자유를 주신 생명의 하나님이십니다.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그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눌린 자를 자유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의 근심, 걱정, 염려로 우리의 마음과 육신이 고통 속에 있는 그러한 눌림, 마음의 근심과 염려와 그러한 걱정들로 인하여 우리의 몸이, 우리의 마음이 정말 억눌려 있는 우리에게 주님 안에서의 참된 자유를 허락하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즉 우리의 죽음의 문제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문제에 있어서도 우리의 진정한, 우리의 참된 해결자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우리가 신뢰하며 그 주님을 붙들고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심으로, 이 하나님을 신뢰하심으로 오늘 이 밤 우리의 문제를 해결받고 또 돌아가시는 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의 최고의 만남이 누구입니까? 바로 주님을 만난 것입니다. 카터 코치를 만나며 인생이 변했던 리치몬드의 그 학생들처럼 우리의 인생도 주님을 만난 이후 전혀 다른 인생들이 되었습니다. 그 주님은 누구이십니까? 그 주님은 약속을 이루시고 약속을 성취하시고 약속대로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그분은 사단의 권세로부터 완전한 승리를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가난한 마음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자들에게 복음의 기쁜 소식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말씀 21절 말씀에 보시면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밝히 말씀해 주시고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이 저녁 우리 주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음성에 더욱 귀를 기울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망합니다.